예수님이 아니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임을 알았습니다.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믿습니다. 이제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내 맘에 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섯, 아홉, 열, 하나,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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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열. 예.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어떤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말했냐? 한번 따라합시다. 믿는 자.
믿는 자.
그러면 믿는 것이 도대체 뭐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영접하는 것이 믿는 거래요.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사랑 있는 곳 어둠이 없고 항상 빛나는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면류관쓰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면류관쓰네 내 아버지 집 참된 기쁨 있는 곳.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였네. 다시 한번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가시밭에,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여러분 모두가 이 아름다운 그곳에 가기 전에 이 땅에서 평화롭게 우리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자, 이거 예수님이 마지막에 떡과 잔을 제자들과 같이 나누면서 만찬을 할 때 했었던 말씀이에요. 그런데 내일 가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돼요. 그러니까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과 떡을 나눠주고 잔을 말아주면서 하는 말이 뭐냐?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 기도했다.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그냥 감사했다는 거예요. 이런 이 예수님의 감사라면 여러분 올 한 해 늘 감사할 때 더 위대한 일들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키는 시작입니다.
기는 입니다.
예, 여러분 더 많은 감사가 매일매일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찬양 같이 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부르시는데요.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우리 한번 같이 하십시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인데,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인데, 푸른 하늘 저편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날 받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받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날 받으소서. 푸른 하늘 저편. 박수 치면서.